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삼 차원 측정기 구성 요소 중에서 실제로 공작물의 치수를 얻어내는 역할을 하는 probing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 강의는 probe의 종류와 원리, 그리고 그 용도를 이해하기 위해서 probing 시스템의 구성과 각종 probe의 특징에 대한 설명을 위주로 진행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probing 시스템은 몇몇 회사를 제외하고는 한 회사의 제품을 공통으로 사용하는 일종의 표준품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즉, 삼 차원 측정기를 제작하는 회사는 달라도 probing 시스템은 동일한 회사의 것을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가급적이면 공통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지만 구체적인 예를 들어야 하는 경우에는 이 제품을 참고로 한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probe는 원하는 좌표를 검출하기 위한 센서입니다. 공작물 표면의 측정점을 감지하는 순간 스케일에서 읽어낸 세 축의 좌표를 컴퓨터에 지시하도록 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삼 차원 측정기의 모든 측정값이 probe가 읽어낸 좌표로부터 계산이 된다는 것을 생각하면 probe가 삼 차원 측정기 정밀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robe는 단일 부품이 아니고 여러 가지 기능을 갖는 요소들이 모여서 하나의 시스템을 이루고 있다는 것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probe를 공작물에 접촉시켜서 좌표값을 읽어내는 작업을 probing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측정이라고 표현하는 작업, 즉 측정기를 움직여서 probe를 공작물에 접촉시키는 작업이 곧 probing이 됩니다. 그러면 probing 시스템에 대해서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probing을 위한 전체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probing을 위한 자세를 결정하는 probe head이고, 이 부분이 공작물에 접촉했다는 것을 감지하는 trigger probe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실제 공작물에 접촉하는 촉심입니다.
Probing을 위해서는 probe head에서 자세를 결정한 다음에 촉침을 공작물에 접촉시키고 촉침의 접촉 여부를 trigger probe에서 감지하게 됩니다. 즉, probing 시에는 probe head와 trigger probe 그리고 촉침을 동시에 사용하게 되는데, 이와 같이 probing, probing에 필요한 요소들의 집합을 probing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 probing 시스템에는 여러 가지 조정과 연결을 담당하는 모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Probing 시스템은 각각의 요소를 모두 probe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probe가 회전 각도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라고 할 경우 이때 probe는 probe head를 의미하는 것이고, probe가 공작물에 접촉한 것을 감지하지 못한다라고 할 때의 probe는 trigger probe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probe 지름이 몇 밀리미터냐라고 물어볼 때의 probe는 촉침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probe라는 표현은 그때그때마다 의미를 잘 파악해야 되겠지만 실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용 시마다 그 의미가 명확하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Probing 시스템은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크게 probe head와 trigger probe 그리고 촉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각각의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probe head와 조정 모듈입니다. Probe head는 자유롭게 자세를 결정할 수 있도록 회전하는 두 개의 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수직 방향으로 영 도에서 백오 도까지 회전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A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중앙에서 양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백팔십 도 회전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B축이라고 표현합니다. Shank는 probing 시스템을 측정기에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고 조정 모듈은 측정기 축과 probing 시스템을 정렬하는 데 사용합니다. Probe head의 용도와 특징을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Probe head는 probe의 자세를 결정하는 역할을 하고 수직과 수평 방향에 대해서 칠 점 오 도 간격으로 칠백이십 개의 위치 결정이 가능합니다. 조정 모듈은 삼 차원 측정기의 축이나 probe 자동 교환 장치에 대해서 probing 시스템을 정렬하는 데 사용됩니다. 다음 사진에서는 probe head의 자세 결정 예를 보시겠습니다.
이 헤드는 공작물의 형상에 따라서 칠백이십 개의 위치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 방향이 수직축인 A축이 되고 지금 이쪽 방향이 수평 방향인 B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probe head와 함께 사용되는 어댑터 및 연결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댑터는 probe head와 trigger probe를 연결해주는 장치이고, 연결봉은 trigger probe와 어댑터 사이에 연결하거나 또는 직접 probe head와 trigger 사이에 연결됩니다. 지금 이쪽으로는 probe head가 연결되고 이쪽으로는 trigger probe가 연결되겠죠. 특히 여기서 어댑터는 probe head에 연결할 때 항상 동일한 위치에 연결되도록 기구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댑터는 probe head와 trigger probe를 연결하기 위한 장치인데 자동 조임 장치를 사용함으로써 항상 일정한 위치에 연결되므로 연결할 때마다 probe를 다시 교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씨알과 같은 probe 자동 교환 장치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Probe 연결봉은 깊은 구멍 등을 측정하기 위해서 probe를 연장시켜 사용할 때 필요합니다. Probe head나 또는 어댑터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probe의 측정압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연결봉을 사용할 수 있는 길이는 probe head의 종류와 또는 여러가지 특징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다음은 trigger prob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rigger probe는 촉침이 공작물에 접촉했는지의 여부를 감지하는 기능을 갖는 센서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촉침이 연결되고 이 부분은 어댑터에 연결됩니다. 센서가 이 부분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할 수 있는 촉침의 길이와 무게가 제한을 받습니다.
Trigger probe는 기본적으로 촉침이 공작물에 접촉되는 순간 신호를 발생시켜서 좌표값을 지시하게 하는 기능을 갖습니다. 연결되는 촉침의 무게에 의해서 측정값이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trigger probe 대신에 비디오 probe나 레이저 probe 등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trigger probe에 연결되는 촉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촉침은 공작물에 직접 접촉하기 때문에 볼의 형상이나 경도 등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촉침 연결봉은 길이가 길면서 무게를 줄이기 위해 그라파이트나 세라믹 같은 재질을 사용하는 것도 있습니다. 촉침은 공작물 표면에 직접 접촉해서 압력을 발생시키고 발생된 압력을 trigger probe에 전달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촉침에 부착된 볼의 형상이 측정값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볼의 형상 오차가 매우 중요합니다. 볼의 재질은 경도가 높고 내마모성이 좋은 공업용 루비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촉침 연결봉은 촉침을 연장해서 측정하기 위해 사용되는데 probe 측정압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능한 한 짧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probing 시스템을 구성하는 각 요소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Probing 시스템은 측정 용도에 따라서 trigger probe 대신에 비디오 probe나 레이저 probe 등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용도에 따라서 probing 시스템은 언제든지 그 구성을 변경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각각의 probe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접촉식 probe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접촉식 probe를 이용해서 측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촉침과 공작물이 직접 접촉함으로써 측정이 이루어집니다.
접촉식 probe는 촉침을 일정한 압력으로 공작물에 접촉시켜서 probing하는 probe입니다. 공작물과의 접촉이 확실하고 보이지 않는 부분이나 깊숙한 곳까지도 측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측정압에 의해서 접촉부의 변형이 발생할 수 있고 측정 시 촉침이 공작물에 측정하, 아, 충돌할 우려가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접촉식 probe는 전기 신호식 probe와 scanning probe가 주로 사용됩니다. 이 그림은 전기 신호식 probe의 구조를 간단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촉침은 지대와 연결된 세 곳의 지지점에 의해서 probe 몸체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되, 되겠죠. 그리고 지지점의 압력은 상단의 스프링에 의해서 조정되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세 곳의 지지점은 이와 같은 전기적인 회로가 구성되어 있는데 촉침이 공작물에 접촉해서 압력을 받게 되면 세 개의 접촉, 접점 중에 하나가 단락됩니다. 즉, 전기회로가 개방이 돼서 촉침이 공작물에 접촉했다는 것을 컴퓨터에 지시하고 그 순간에 스케일의 좌표를 읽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촉침이 공작물에 접촉하지 않았을 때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접점이 연결돼서 회로가 연결이 되고, 촉침이 공작물에 접촉해서 접점이 단락되면 이 부분이 끊어져서 회로가 연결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전기신호식 probe의 원리와 구조는 앞의 그림에서 설명한 바와 같습니다. 그러면 전기신호식 probe에서 구체적으로 probing 신호가 어떻게 해서 발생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은 전기신호식 probe의 probing 신호 발생 조건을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probe가 공작물의 좌측에서 probing하는 경우에는 스프링 압력 에프에프에다가 오른쪽 지지점까지 거리 알 원을 곱한 값, 즉 이 값보다 촉침의 길이 S에다 접촉 압력 에프엘을 곱한 값, 이 값이 더 커야 접점이 떨어져서 신호가 발생됩니다. 반대로 probe가 공작물의 우측에서 probing하는 경우에는 스프링의 압력 에프에프에다 왼쪽 지지점까지의 거리 알투를 곱한 값보다 촉침의 길이 S에다 접촉 압력 에프알을 곱한 바로 이 값이 더 커야 접점이 떨어져서 신호가 발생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에프에프와 S는 상수이고 알원과 알투는 probing 방향에 따라서 비율이 변하는 변수입니다. 즉 삼백육십 도 중 어느 각도에서 probing을 하느냐에 따라서 알원 대 알투의 비율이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측정압 역시 probing 위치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측정압이 달라지면 이로 인한 촉침의 휘임의 변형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상적인 형상을 갖는 링 게이지의 진원도를 측정하는 경우 측정값은 점선과 같이 지지점에 의해 수마이크로메타 왜곡된 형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왜곡되는 양은 촉침의 길이 및 굵기, 그리고 스프링의 압력 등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측정압에 의해서 지지점이 떨어지는 순간에 데이터를 읽기 때문에 발생됩니다. Probe 제작회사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책이 강구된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 한 예를 살펴보면 trigger probe에다 piezo 센서나 strain gauge를 부착시켜서 촉침이 공작물에 접촉하는 순간 아주 작은 압력을 감지한 다음에 그 순간에 스케일의 값을 읽어놓습니다. 그런 다음 지정된 시간 안에 지지점이 떨어지면 그 값을 유효하게 처리하고 그렇지 않으면 노이즈로 간주해서 읽어놓은 측정값을 사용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지지점이 단락되는 것은 단지 데이터의 유효성 판단에만 사용하고 스케일 값은 그 이전에 미리 확보하기 때문에 측정압이 측정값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됩니다.
전기신호식 probe는 probing 시간이 짧고 고속 이동이 가능하며 구조가 간단하기 때문에 보수 유지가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probing 방향에 따라서 신호 발생 조건이 달라지고 촉침을 가벼운 상태에서 무게 균형을 유지해야 하는 사용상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전기신호식 probe는 대부분의 삼 차원 측정기에 사용되는 보편적인 probe인데 접점의 on, off 상태만으로 접촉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에 switching probe 또는 touch probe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나머지 부분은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